옛날에 사냥꾼이 사냥을 하러 산에 갔어요. 저 멀리 신비로워 보이는 연못 근처에서 곰이 꿀을 빨고 있었어요. 그래서 사냥꾼은 숨죽여 정조준했지요. 하지만 곰이 갑자기 뒤돌아 휙 보더니 날랜 몸짓으로 달려왔어요. 사냥꾼은 연거푸 총을 발사했지만 씩, 씩 다 피하고 어느덧 곰에게 목덜미를 잡혀버렸어요. 하지만 배부른 곰은 사냥꾼에게 잡아먹힐래? 딱밤 한 대 맞을래? 그래서 사냥꾼은 죽기보단 나을 것 같아서 딱밤을 선택했어요. 딱밤을 맞고 집에 온 사냥꾼은 앓아 누웠어요. 얼마 후 회복한 사냥꾼은 다시 또 사냥을 나섰어요. 산을 들어가자 또다시 그 곰을 만났어요. 역시나 불량한 자세로 서 있어서 사냥꾼은 깜짝 놀랐지만 이번에는 반드시 잡아야겠다는 각오로 조준했어요. 탕! 총알이 곰의 어깨를 스쳤어요. 곰은 귀찮다는 듯 사냥꾼을 노려보았죠. 또 너냐? 곰이 두 발로 일어섰어요. 사냥꾼은 재장전하며 뒷걸음질 쳤어요. 이번엔 이번엔 끝낸다. 하지만 곰은 이미 다가왔어요. 탕, 탕, 씩, 씩 총알은 또 허공을 갈랐어요. 목덜미가 잡혔어요. 곰이 한숨을 쉬었어요. 또 딱밤? 사냥꾼은 이를 악물었어요. 역시나 이번에도 딱밤을 맞고 말았어요. 회복된 사냥꾼은 그나마 살아있는 것을 위안으로 삼고 또 다시 사냥에 나섰어요. 그런데 이번에는 여우가 있는 것이었어요. 여우라도 잡아야겠다는 생각으로 여우를 조준했는데 여우가 갑자기 고개를 돌려 사냥꾼을 보더니 미친 듯이 달려오기 시작했어요. 사냥꾼은 연거푸 발사했지만 모두 다 빗나가고 여우에게 붙잡히고 말았어요. 사냥꾼을 붙잡은 여우가 사냥꾼에게 귓속말로 말했어요. 너 숲속에 소문 났더라.